드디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이 거의 풀 체인지급 수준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앞뒤부터 시작해서 측면 부분의 휠 같은 부분, 그리고 실내에서도 좀 큰 변화를 보여줄 것 같은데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숏카.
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드디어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가오는 5월 달에 출시를 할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다 보니 디자인적인 변화가 생각보다 좀 큰 편인데, 어떻게 보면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디자인이 변경되는 그런 수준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자인만 변경되는 게 아니죠. 바로 배터리에 대한 스펙도 변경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일단 기존에 우리 아이오닉6는 배터리가 77.4kW 배터리가 들어갔었죠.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모델에는 기본적으로 84kW의 배터리가 들어갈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최근에 현대차가 전기차에 대한 신형 모델을 내놓을 때 배터리의 스펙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서 출시를 하고 있죠. 아마 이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배터리에 대한 스펙이 좀 개선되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기존에 보여줬던 주행거리 대비 조금 더 늘어난 그런 스펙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도 개선이 되지만 디자인적으로도 거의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과 더불어 변경되는 주요 특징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까 하는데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좀 확실하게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우선 차량의 전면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전면부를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약간 닮은 차가 하나 떠오릅니다. 바로 소나타인데요. 소나타의 디자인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일단 상단을 보시면 DRL이 일자로 쭉 연결되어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딱 봤을 때 가운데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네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이 DRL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들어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많은 예상도들을 봤을 때 마치 seamless horizon lamp가 들어가는 것처럼 일자로 이렇게 다 구성을 해놨었는데, 제 생각에는 DRL이 따로따로 분리된 그런 형태의 DRL을 갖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또 우리 예상도 맛집, 또 예상도의 달인이시잖아요. 가차님께서 그려주신 예상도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리는 예상도예요. 자, 이 예상도를 보면 이거는 아이오닉6의 N을 기반으로 만든 예상도입니다. 그래서 약간 범퍼 형상이라든지 컬러감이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ioniq6 N 예상도를 보면 DRL이 어때요? 따로따로 끊어져 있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픽이 조금 딱딱하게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거보다는 조금 더 둥글둥글 하면서도 이 DRL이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이런 형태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DRL을 자세히 보면 픽셀 패턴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길게 연결되어 있지는 않지만 각각의 DRL에 픽셀 패턴을 넣어서 아이오닉 시리즈의 상징인 픽셀 패턴들을 좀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DRL에서 점등이 되는데요. 제가 포착을 했던 차량 중에 이 방향지시등이 점등되는 모습을 보면 moving turn signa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sequential 타입의 방향지시등이 들어갈 것으로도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기존에 아이오닉6의 헤드램프가 DRL과 헤드램프가 통합되어 있는 형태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가 되면서 헤드램프가 DRL 하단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면 거의 범퍼와 통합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형태는 사실 소나타에서 보여줬던 그런 형태와도 비슷하고 한편으로는 또 그랜저에서도 이런 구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범퍼 하단에 이렇게 헤드램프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헤드램프 형상을 보면 굉장히 슬림하게 얇고 길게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헤드램프 가운데에도 뭐 별도의 램프가 들어간다든지 그러지는 않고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헤드램프 외곽 라인을 쭉 따라서 범퍼 형상이 완성이 되고 있는데, 기존의 아이오닉6에선 약간 애매모호한 그래픽이 들어가면서 정확하게 어떤 형태를 좀 강조를 하려고 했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모호했었는데, 이번에 아이오닉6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할 수 있는 형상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가운데 부분, 원래는 그릴이 있어야 될 자리인데 그릴이 없잖아요, 전기차는. 그래서 이렇게 매끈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와 함께 주차 센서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아이오닉6는 어땠어요? 이 부분에 검정색으로 절연띠 같은 느낌의 라인이 쭉 들어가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된 아이오닉6에서는 그 절연띠가 사라지고 깔끔하게 카메라와 센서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 범퍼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범퍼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아이오닉6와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퍼 양쪽 끝의 형상은 바뀌지만 가운데 부분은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있는 이 active air flap에 대한 형상은 기존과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다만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기존에는 가운데 이 레이더 센서 부분에 4개의 픽셀 패턴이 들어가서 아이오닉 브랜드의 상징인 픽셀 패턴을 또 이 레이더 센서에 강조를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 픽셀 패턴을 레이더 센서에서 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더 센서 부분에서 그 픽셀 패턴들을 거의 끝단으로 내려서 아주 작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매끈매끈하게 처리를 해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짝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소나타를 닮은 느낌도 있지만 곳곳에서 스포티함이 막 묻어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차량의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면 측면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바뀐 것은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휠 디자인인데요. 먼저 휠 디자인부터 보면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풍차 같은 느낌의 그런 휠 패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공력 성능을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있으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한 그래픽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요. 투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하얗게 처리되어 있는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여기에 아이오닉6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주요 디자인 특징들을 다 가려놨어도 이 휠만 보고도 이 차량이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구나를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휠 사이즈는 245에 40 R 20인치 타이어로 20인치 휠이 또 새롭게 이렇게 디자인이 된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 외 나머지 부분들, 이 사이드 미러도 보면 지금 똑같죠. 기존에 있던 형상을 그대로 가져다 쓰고 있고 DLO 라인이라고 하죠. 이 부분의 형상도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도어 하단에 있는 이 사이드 스커트 라인도 기존과 동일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차량의 측면에서는 이 휠 디자인을 제외한 나머지는 기존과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차량의 후면을 보면 후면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디자인에 대한 변화가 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스포일러 부분이에요. 기존 아이오닉6는 스포일러가 들어가면서 약간 애매모호한 느낌을 갖고 있었어요. 그 스포일러에 대한 형상이 멋있다든지 아니면 좀 더 공기 역학적으로 확실한 효과를 준다든지 했었으면 모를까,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서 사실 넣어놨는데 그 디자인적인 요소가 그렇게 또 멋있거나 매력적인 포인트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치우고 싶었던 요소 중에 하나였는데 드디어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의 이 스포일러가 빠집니다. 정확하게는 빠지는 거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섣부른 단정일 수 있겠는데 지금 형상을 보면은 스포일러 자체가 거의 없어진 거나 다름없는 형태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 아이오닉6 대비 루프에서 떨어지는 라인들이 더 완만하고 매끄럽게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바꾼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아예 스포일러가 없는 거냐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건 아니고요. 스포일러의 위치가 바뀐 겁니다. 스포일러의 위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lid의 가장 끝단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약간 오리궁뎅이처럼 좀 더 올라왔습니다. 기존의 아이오닉6도 약간 이런 형태를 갖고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에서는 이 부분이 조금 더 도드라지게 세워지면서 그 스포일러에 대한 역할을 대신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트렁크 lid의 형상 자체가 꽤 큰 폭으로 디자인이 바뀔 것이다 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스포일러 하단에 보면 여기에 지금 카메라가 들어가 있죠. 이 카메라는 디지털 룸미러용 카메라로 추정이 되고 그 옆에는 트렁크 개방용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이 형상 자체가 기존 아이오닉6에는 없었잖아요. 새롭게 추가가 되고 이 트렁크 lid에 대한 디자인이 바뀌면서 이런 요소들까지 새롭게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램프 디자인을 보면 이 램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거의 비슷한 것처럼 보여요. 내부를 구성하고 있는 그래픽적인 요소들이 뭐 바뀌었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없을 만큼 기존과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방향지시등 점등 모습도 보면 일반 점등 방식으로 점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전면과 달리 후면에서는 그냥 일반 점등 방식으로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들어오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 범퍼 쪽을 보면 제가 풀 체인지급 수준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변화의 폭이 상당히 큰데, 먼저 이 범퍼 디자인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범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버 가니쉬가 크게 하나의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적으로 범퍼 상단을 좀 강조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느낌 아반떼에서 보여줬던 그런 느낌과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큰 가니쉬가 하나의 영역을 만들면서 아반떼 같은 경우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범퍼 상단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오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도 주고 있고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들어가 있는데, 이 아이오닉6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니쉬를 넣어서 좀 더 범퍼 위쪽으로 끌어올린 그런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니쉬를 통해서도 하나의 포인트를 주고 있지만 가운데 부분을 보면 이 가운데 부분이 전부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됐어요. 그리고 기존의 아이오닉6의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퓨저 같은 형상의 이런 디테일들이 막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는 그런 디테일들을 싹 다 지웠습니다. 깔끔하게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를 해놔서 굉장히 매끄럽고 좀 더 sleek한 느낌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범퍼 하단 쪽을 보면 하단에는 가이드 램프로 추정되는 램프가 픽셀 패턴이 적용된 채로 들어가 있는 것도 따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숏카.
다음으로 차량의 실내를 간단히 살펴볼 텐데, 실내 같은 경우에는 기존 아이오닉6에서 변경된 부분들 몇 가지만 좀 찝어드리자면 일단 센터 콘솔 쪽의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센터 콘솔에 위치하고 있던 윈도우 스위치의 위치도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윈도우 스위치가 도어 패널 쪽으로 이동을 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도어 패널 쪽에 윈도우 스위치가 없는 것은 기존과 동일한데, 이 윈도우 스위치의 위치가 기존에는 딱 센터 콘솔 가운데 부분에 있었다면 아마 이 윈도우 스위치의 배열이라든지 위치가 소폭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기존의 윈도우 스위치가 있던 부분은 수납 공간이 재배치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 약간 변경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시보드 쪽에 아마 가죽 소재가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기존에 우리 아이오닉6 보면 어땠어요? 굉장히 플라스틱 소재가 많이 사용이 됐었잖아요. 이번에 아이오닉6에서는 조금 더 고급감을 높이기 위해서 대시보드 상단 쪽에 가죽 소재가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보면 가려놨지만 어떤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겠어요? 바로 페이스리프트 된 아이오닉5에서 썼던 스티어링 휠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센터 콘솔 쪽에 있는 윈도우 스위치의 위치와 수납 공간에 대한 재배열, 그리고 대시보드 상단에 가죽 소재가 적용이 된다. 이런 부분들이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의 실내 부분에서 큰 폭으로 변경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열로 넘어오게 되면 사실 2열에서는 디자인적인 변화가 크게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열에 있는 송풍구, 그리고 그 아래쪽에 USB 단자, 그리고 도어 패널 쪽의 디자인이라든지 시트의 패턴, 형상 이런 것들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또 실내 공간이 뭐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기존에 있던 것들을 거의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실내에서의 가장 큰 변화는 1열 쪽의 구성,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스티어링 휠, 대시보드의 가죽 소재, 센터 콘솔 쪽의 버튼과 수납 공간의 재배열, 이런 것들이 좀 큰 변화로 다가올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차량의 실내까지 간단히 살펴봤고요. 오늘은 아이오닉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대한 디자인과 예상 제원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다 보니 가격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금액이 인상이 될 수밖에 없는 요인이 있을 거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는 BYD의 실과 경쟁을 했을 때 과연 이 가격적인 면에서 경쟁을 할 수가 있을까 하는 좀 우려가 되기는 해요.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것은 중국 전기차가 분명하기 때문에 과연 중국 전기차의 매서운 공세에 현대기아차의 이 전기차 어떤 결과를 낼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여러분들도 BYD의 실과 현대 아이오닉6 페이스리프트 중에 어떤 차량이 조금 더 잘 팔리고 좋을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